예수님 말씀에는 확실히 그 능력이 있고 권위가 있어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마가복음 1장 22절에 많은 사람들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라. 뭔가 다랐다는 거죠. 뭔가 권위 있다는 거죠. 파워를 얘기하고는 힘이 있었다, 능력이 있었다, 그런 얘기죠. 예수님은 상당히 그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되게 다정다감하신 분으로 우리가 늘 이해됩니다. 평판이 안 좋았던 창녀 비슷한 여인이 와서 예수님 발에 향유를 붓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막 욕하고 뭐라고 하는데 예수님은 다 이렇게 하잖아요. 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하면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면서 되게 용기를 주고 가잖아요. 그 말씀을 딱 하시잖아요. 다들 막 죄, 죄 하는데 이 여자에게 죄사함을 받았다, 이런 얘기를 또 하시고, 또 그런 게 있잖아. 친구들이 침상체에 막 들고 왔잖아요. 병자를, 중풍병자를. 그리고 지붕 뜯어갖고 막 내리고 난리 났죠, 집안이. 그걸 딱 보시고 예수님 또 뭐라고 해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막 감동하신 거예요. 예수님도. 중풍병자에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면서 딱 멋있게 또 얘기하시잖아. 이런 것들. 또 나병에서 10사람이 치유받았는데 한 사람이 딱 깨닫고 아, 감사하러 가야겠다 하면서 사마리아 사람이 와서 얘기하잖아요. 감사를 드렸다. 그랬더니 한마디 딱 해요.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내가 너를 한 게 아니라 네 믿음 참 좋다. 뭐 이렇게 또 칭찬하시고요. 12년간 혈루증으로 앓던 그 아주 더러운 여인이죠. 어떻게 보면 참 비참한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았잖아요. 사람들은 뭐 저것도 뭐 하는데 딱 들키자 막 그 여인은 벌벌벌 떨고 막 있는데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딸아. 기가 막히잖아요. 이것도 벌써 딸아. 딸내미야, 딸아 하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뭐 이거 너무 멋있잖아요. 이런 것들. 예. 또 이방 여인은 어떻게 했어요? 가나안 여인, 자기 딸이 귀신 들렸잖아요. 그 치유해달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약간 좀 그지? 뭐 개들에게 줄 그게 있잖아요. 예.
뭐 그런 아주 비참한 얘기를 했잖아요, 예수님이. 그 가나안 여인에게 그 개들도 자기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탁 하니까 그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 이렇게 여자여, 여자. 예수님과 같은 호칭이에요. 이게 또 기가 막혀요. 그러니까 진짜 여자로서의 어떤 존칭을 쓰는 거야. 존경함을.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너무 멋있잖아, 이런 것들이. 그런 거 보면서 예수님은 참 다정다감하면서 따뜻한 분이셨다는 것을 막 느껴요. 좀만 잘하면 너무 잘하시죠. 뭐 그런 것을 성경에서 쫙 깨달아요. 근데 이분은 또 단호함이 있어요. 책망할 때는 확실히 책망해버려요. 뭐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이런 사람 있잖아요. 개파쳤던 사람들. 가면 이제 화했을죠. 뭐예요 이게? 우리가 천벌받을 놈들 이런 얘기요. 화했을죠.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하면서 막 무진장이 혼내키잖아. 그런가 하면 더 심하게 하죠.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막 욕도 하잖아 이제. 너희가 어떻게 지옥을 판결을 받겠느냐 하면서 막 강력하게 또 막 칭찬하고 막 좀 막 충격적으로 막 그냥 비난하고 어떻게 보면 책망 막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에 보면요, 혼내킬 때는 사실 명쾌해. 명쾌하고 직선적이야. 말 돌리는 법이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은요, 흐리멍텅하게 말하는 적이 전혀 없어. 확실하게 확실하게 해요. 공과 사, 공의와 사랑 정확하게 딱 나눠요. 뭐 혼돈, 혼미 이런 거 전혀 없다는 거죠. 근데요, 묘하게요. 그 책망 가운데서도요, 반드시 플러스 알파가 있는데 뭐가 있어요? 책망하면서도 안타까움과 사랑이 있어요. 항상 묻어나요. 특히 우리가 생각하는 가룟 유다를 한번 생각하고 있어요. 가룟 유다. 가룟 유다를 보면서 자신을 팔잖아요. 진짜 어쩜 배신자잖아. 그런데 가룟 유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인자는 나는 기록된 대로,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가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겐 화가 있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자기에게 참 좋을 뻔했다. 너무 안타까운 마음 있잖아요. 묻어나잖아요. 벌써. 너 왜 이렇게 태어났느냐? 안 했으면 얼마나 좋냐? 왜 너냐? 이런 얘기죠. 이런 안타까움이 있어요. 자기는 이제 곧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데 같이 좀 기도하라, 같이 옆에 좀 있어달라 하는데 제자들은 어떻게 해요? 기도하는 동안 와서 쿨쿨 잠을 자지. 예수님 뭐라고 해요? 화내지 않고, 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 좀 해라. 그러면서 마음은 원이르되 육신 약하다. 딱 이해하시잖아요. 이렇게. 얼마나 참 이게 폭이 커요. 이런 것들 보면. 그 예수님의 어떤 모습 이런 거 보면서 참 저 나름대로 참 따뜻하다 이분. 그 느낌을 제가 참 받는 거죠. 그래서 오늘 베드로 얘기를 그런 입장에서 한번 해보려고요.
베드로 알잖아요. 너무 잘하기 때문에 이제 길게 설명은 안 하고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했잖아요. 너무 기뻐하시잖아. 바요나 시몬아, 너 참 복이 있는 사람이다고. 네가 알고 온 것은 네가 아니라 하나님이었다고. 너 하나님의 축복받았다고 막 얘기하면서 여러 가지 하면서 뭐 이렇게 한다 하면서 나중에 이제 베드로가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땅에 온 목적을 얘기하잖아. 내가 십자가에 못 박고 제3일에 살아날 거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십자가에 못 박는다고 베드로가 탁 그냥 뚜껑 열어버린 거죠. 어? 이게 무슨 얘기야? 죽는다고? 그러자 막 말리잖아요. 주님 그러면 안 된다고. 왜 죽냐고 막 항변하겠다요. 니뭐 뭐야 이게 막 따졌어. 막 붙들고 막 그냥 막 강력하게 외쳤다는 거죠. 베드로가 막 열받아갖고 그랬다는 거예요. 이게 항변이란 뜻이. 그러자 예수님께서 한마디 딱 하잖아요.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그렇게 하셨던 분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무섭잖아요 이게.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고 하면서 막 강력하게 확실하게 꾸져버리잖아요. 참 이런 모습, 예수님 모습 보면서 아, 예수님은 바로 이런 분이었구나. 얼마나 칭찬하셨어요. 베드로를 주는 그리스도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면서 칭찬하니까 뭐라고 해요? 칭찬하면서 또 참 복받은 사람이다 하면서 그런 얘기잖아요. 보너스로 뭐 주잖아요. 이름 바꿔주잖아요. 야, 이제 너는 시몬이 아니라 그냥 그런 사람이 아니라 너는 베드로다. 이 헬라어로는 페트로스라고 해서 이제 바위, 반석 이렇게 뜻이죠. 그러면서 그 반석 위에, 그 바위에 내 교회를 세워주겠다. 뭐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너무 칭찬. 또 두 번째는 뭐예요? 천국의 열쇠를 주겠다는 거 아니야. 내가 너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리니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고 땅에서 잠그면 하늘에서 잠긴다. 이게 기가 막힌 마스터키를 준 거 아니야. 이거 엄청난 키를 준 거 아니에요. 특권이죠, 어떻게 보면. 뭐 이런 걸 왕창 주잖아. 막 너무 잘하니까 막 예수님이 뭐 어쩔 줄 모르고 막 그냥 베드로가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막 퍼부어버리잖아요. 근데 그 바로 뒤에 날벼락이 떨어지잖아요. 뭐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 진다는 것 때문에. 그거 말리다가 날벼락이 떨어지잖아요. 아니, 좀 전까지는 뭐예요? 반석이다. 너 천국의 열쇠 주겠다. 근데 이번엔 너 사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사탄이 됐어요, 갑자기?
예수님의 어떤 이 땅에 오신 목적, 사실 예수님이 처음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이거. 처음이니까 깜짝 놀랐겠죠. 그건 이해해. 한 말씀 안 하다가 처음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으로. 그 다음에 내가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돌아가고 그 후에 부활을 하겠다. 이렇게 딱 얘기하잖아. 베드로가 완전히 확 변하잖아요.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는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니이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은 예수님 보고 한 거예요. 자기 보고 한 거예요. 솔직한 얘기로. 자기 유익되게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말리지만은 그 안에는 누가 예수님보다도 뭐가 있어요? 자기 욕망이 더 많은 거 아니에요? 예수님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자기가 쫓아다니면서 계산이 섰을 거 아니에요. 아, 앞으로 예수님하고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하겠다. 다들 메시아로 생각하고 있었잖아요. 영광의 메시아, 정치적인 메시아, 뭐 어떤 권력자의 메시아 이런 걸로 다 생각하는데 갑자기 죽는다니까 열받는 거지. 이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 거죠? 사탄아 물러가라. 그런 거 보면요, 사람은 같은 사람이라도 어떤 때는 베드로가 되고 어떤 때는 사탄이 되더라, 이런 생각을 가져요. 여러분 인생 살면서 여러분 베드로 같은 일도 많이 했지만은 사탄같이 하지 않았어요? 나는 똑같은데 어느 순간에 뭐가 껴서 그래? 자기 욕망 끼면 그래요. 늘. 자기 욕심이 확 끼어버리면 엉뚱한 짓 하는 거예요. 이게 이 베드로의 두 모습이 확 나타나잖아요. 완전히. 예. 베드로일까 사탄일까? 그럼 베드로가 그러고 이번만 실수했어요? 아니잖아. 그 다음에 예수님 또 부인하잖아요. 그것도 부인한 것도 매마찬가지 어떻게 보면. 또 뭐 그렇죠. 예, 부인했잖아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이렇게 사탄 같은 짓 하고 베드로가 예수님 부인하고 예수님께서 베드로 버렸나요? 그것도 안 버렸어. 늘 베드로를 어떻게 이해하셨고 늘 베드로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묘사해요. 요한복음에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실 때 하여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얘기해요. 또 예수님이. 참 이 말씀이 너무 좋은 거예요. 나한테는. 베드로 이런 실수했잖아요. 이런 엄청난 일 또 저질렀잖아요. 아주 천방지축이었잖아요. 엉뚱한 짓 많이 했잖아. 근데 예수님 마음 어떻게? 늘 일관성이 있어. 늘 끝까지 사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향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도. 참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성경에. 아니 그러고 끝까지 사랑하시되 그냥 너는 나한테 오면 사랑해 줄게 이것도 아니야. 어떻게 해요? 예수님 먼저 다가가. 늘.
예수님 먼저 말 걸고. 여러분, 예수님 부인하고 베드로 어디로 갔죠 이제? 갈릴리 바닷가 고기 잡으러 갔잖아요. 다 포기하고. 그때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이 찾아갔잖아. 직접 갈릴리로 찾아가갖고 그냥 갔어요? 아침밥 먹이려고 아침밥 조반을 준비하잖아. 또 부활하신 예수님인데 영광의 메시아인데 손수 다 뭐 이렇게 준비하고 와서 뭐라고 해요? 아침밥 먹으라고 얘기하잖아요. 찾아가서 따뜻한 밥 한 끼 마련하고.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이게 참 이게 어떻게 보면 참 성경을 읽을 때마다 아, 예수님 정말 따뜻한 분이구나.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구나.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바요나 시몬아 원위치하고 이제 따질 건 따져. 예수님도 꽃 그죠? 회개하지 않는 건 반드시 회개시켜요. 바요나 시몬아, 시몬이라고 얘기하잖아. 베드로야 얘기 안 해. 그때는 원위치 딱 돼가지고 처음부터 시작하자. 바요나 시몬아 딱 얘기했죠. 너 나를 사랑하느냐? 이거 딱 하나만 물잖아. 너 나를 사랑하느냐? 다른 거 묻지도 않아요. 너 네 마음 아직도 나한테 있느냐? 너 처음 그렇게 나를 좋아할 때 너 그 마음 아직도 갖고 있나? 이거요. 베드로 뭐예요? 주님 아시잖아요. 베드로도 왜 그런 얘기했을까요? 나도 몰라. 어떤 데는 베드로였다, 어떤 데는 사탄이다. 자기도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떤 데는 주님을 위하고 어떤 데는 자기를 위하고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왔다 갔다 하니까 자기도 자기도 모르니까 주님이 아시잖아요. 주님이 판단해 주세요. 진짜 자기 부인이 됐던 거야, 이건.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해요? 내 양을 먹이라고. 너 나를 위해서 수고해야겠다. 받아주는 거 아니에요, 이게. 이런 모습. 그냥 우리가 뭐 성경에 쓰였기 때문에 우리 삶에서 나타난다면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이런 것들이? 우리 삶하고 또 거의 뭐 틀리지도 않잖아요, 이런 모습들이. 이게 베드로는 베드로요. 나는 나요, 여전히. 어느 때는 반석이고 어느 때는 사탄이고. 그런 모습에서 예수님은 꾸준히 나를 찾아와 주셔서 너 나를 사랑하느냐? 그 마음이 여전히 있느냐? 그러면 내 일을 같이 해라. 나 좀 도와줘라. 뭐 이런 얘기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때요? 여러분 지금 사탄이에요? 베드로예요? 그 모르는 거예요. 어떤 사건이 터지면 그때 나타나거든요. 우리가 알잖아, 인간들도. 나도 그런데 사람도 똑같아요. 어떤 때는 같은 여자라도 어떤 때는 뭐 천사 같은 여자 있고 어떤 때는 악마 같은 여자 있잖아. 똑같은 여자인데. 자식들도 그러잖아요. 자식들 어떤 때는 진짜 뭐야 뭐 이게 뭐 하나님의 복을 생각하고 야, 어떻게 이런 자식이 나한테 해야지 막 어떤 때는 속 디글디글 쓸 때 저 왼수 같은 놈 이러잖아요. 이게 인간의 이 모습이라고 이게. 그런 게 마귀 사탄 따로 없어요. 내 안에 항상 공중간다는 거야 그게.
때로는 돈 때문에 마귀짓 많이 하고, 때로는 자기 명예, 권력 그것 때문에 마귀짓 많이 하고, 때로는 그렇게 사람이 좋고 얌전하고 선하고 그랬다가 무슨 일 탁 터지면 어떤 이익이 있고 뭐 이해타산이 딱 터지면 싹 돌아서는 인간들도 많고 그러잖아요. 근데요, 이게 도대체 본 모습이 뭐야 도대체 그 사람의. 그게 더 걱정이에요. 이제 그게 더 궁금한 거예요. 본 모습이 뭐냐는 거예요. 진짜 내가 누구냐는 거예요. 진짜 내가 누구냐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하죠. 진짜 나는 사탄일 가능성이 크다고. 왜? 로마서 7장에 하나님 얘기가 그래요. 내 마음은 하나님의 법을 쫓아가고 내 마음은 내 육신의 법을 쫓아간다. 둘이 서로 싸우더라. 근데 누가 이기더라? 내 마음의 법이 이기더라. 나는 큰일 났다. 어떻게 하면 좋냐. 이런 얘기를 막 한탄하자. 오라 나는 공부하는 사람. 그리고 막 그냥 막 스트레스 받아갖고 뭐 그런 막 낙심하잖아요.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내가 사탄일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해요? 항상 깨어 기도하라. 깨어 있으라. 그게 바로 그거예요. 저 정신 차리고 있으라. 그게 예수님 말씀이었잖아요. 뭐 그런 거죠. 모성은 참 위대하잖아요. 모성을 뭐 헬라어로 그게 스톨게라고 하잖아요. 스톨게의 사랑, 아가페 다음의 사랑. 거의 이 세상에서 아가페하고 비슷한 사랑이 뭐냐 하면 스톨게, 모성의 사랑을 얘기하잖아요. 어머니와 자식의 그런 사랑 그거잖아요. 로마 제국 말기에 두 여인이 딱 나타나요. 누굴까요? 하나는 모니카고요. 하나는 아그리파나야. 모니카는 누굴까요? 아우구스티누스 어의 어머니. 여러분 잘 알잖아요. 성 어거스틴의 어머니라고. 모니카. 참 14년 동안 아들을 위해 정말 기도 많이 했어요. 결국 아들이 회개하고 초기 기독교 교회의 어떤 교리를 정립하잖아요. 그의 그 기독교 신학의 틀을 거기서 잡아버리잖아. 어거스틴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연결돼요. 예수님이시지만 그 다음에 누가 틀을 잡아요? 사도 바울이 잡잖아요. 그 다음에 어거스틴 잡고 그 다음에 마틴 루터가 잡잖아. 이렇게 연결돼요. 어떻게 보면 역사에. 참 중요한 사람이죠. 예, 어떤 어거스틴도 어떤 그 당시에 종교 개혁을 했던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대단한 사람이죠. 예, 뭐 참 그렇죠. 근데 그 아그리파나가 누구냐면 네로 황제의 어머니가 아그리파나예요. 아들 무진장 사랑했어요. 아들을 왕시키려고 아그리파나가 뭐냐면 남편의 유언장까지 완전히 변조시켜요. 결국 유언장을 속여가지고 어떤 자신의 욕망, 그 아들을 황제시키려고 했죠. 결국 황제가 되죠. 근데 나중에 어떻게 돼요? 자기 어머니 죽여요. 네로가. 그 미친놈이죠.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 죽이고요. 폭군이고 살인자였잖아요, 이 사람이. 보세요. 똑같은 어머니인데 어떤 사람은 막 천사 같고 어떤 사람은 악마 같은 거예요, 이게. 어떤 사람은 성자를 만들고 어떤 사람은 악마를 만들었잖아요.
똑같은 모성도 모성이 아니라는 거죠. 그 안에 뭐가 있느냐는 거죠. 그래서 늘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인간을, 우리 육체를 뭐라고 해요? 성경은 우리는 질그릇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질그릇. 막 깨지기 쉽고 막 별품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질그릇이 뭐야? 그 가치가 있는 것은 그 안에 뭘 담고 있느냐에 가치가 있다는 거야. 그 안에 보배를 담고 있으면 그건 보배 그릇이에요. 그게 내 안에 뭐가 있느냐가 너무 중요하다고 성경은 늘 얘기하는 거죠. 나의 가치는 뭘로 표현됐냐? 내 안에 뭘 품고 사느냐? 누굴 위해 사느냐? 누구 손에 쓰임받고 있느냐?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느냐? 누구한테 고용되어 있느냐? 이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진짜 어떻게 보면 자기만을 위한 사랑, 그건 뭐 아니 쓰레기 같은 존재 많잖아요. 모든 게 다 자기 중심적이야. 남 보지도 않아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남 죽이는 인간들 많잖아요. 이건 인간 이 짐승들도 못하잖아요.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이외에 비교해서 남을 위해서도 사는 사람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참 그래요. 그래서 그리스도로 된다는 건 뭐예요? 중심 이동이 바뀌는 거예요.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 타인 중심으로. 하나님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거. 그게 바로 기독교인이라고 볼 수 있죠. 오늘 말씀은 그런 거예요. 야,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그 다음부터 사탄이라고 하면서 한마디 하잖아요. 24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 부인한다는 것은 뭐예요? 중심 이동이에요. 그게. 자기 자신을 이동시키라는 거야. 내려놓으라. 자기 욕망, 자기 욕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이타 중심으로 그렇게 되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한마디 더 하죠. 27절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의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참 무서운 말씀이에요. 너는 중심 이동을 어느 쪽으로 행하며 살았냐, 그거 따지겠다는 거예요. 너 중심으로 살았느냐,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느냐. 참 맨날 그랬잖아요. 그 거듭남이 뭐냐는 거예요. 도대체 뭐가 중생이라는 거예요? 간단해요. 내 가치관이 변하는 거예요. 내 중심 이동이 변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내 중심으로 살았는데 내가 거듭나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사라지는 거예요. 그 사람이 거듭나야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게 바로 그런 뜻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뭘로 해석해요 그걸. 뭐 사람이 뭐 행동이 고쳐져서 몇 번 좋았다고 아니에요. 그 근본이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근본이. 중심 이동이 확실히 된다는 거죠. 그걸 바로 자기 부정이야. 중심 이동된 것을 자기 부정이라는 거죠. 쉽게 해서 이건 이렇게 얘기해요. 또 예수님 뭐라고 하면 23절에 정확히 얘기해요. 자기 부정이 뭐냐? 내가 23절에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딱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일, 사람의 일, 너의 일에서 하나님 일로 바뀌라는 거예요. 제발. 그렇지 않으면 사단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 쉽잖아요, 이런 거, 이 말씀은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해요? 산상수훈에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걸 또 얘기하시잖아, 자꾸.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아니, 너 중심일 수밖에 없어. 사람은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은요, 기본적으로 자기는 기본적으로, 저도 그렇지만요, 사람은 기본적으로 뭐야? 이기적이야. 자기 중심이고. 태생이 그래요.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이건. 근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령이 오시면서 그 안에서 갈등 느끼면서 자꾸 어떻게 해요? 그 마음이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자꾸. 그게 신앙생활이라고요, 이게. 얼마나 바뀌었냐. 오늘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야. 예. 인자가 아버지 영광 올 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 자기 중심인데 뭐가 중심이라는 거예요? 이기적인 생각해 보니까 제가 그전에 한번 했던 생각이 나더라고요. 내가 얼마나 이기적인가. 여러분은 이기적이 아닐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저는 이기적이야. 여러분 어디 가면 우리 그전에 단체 사진 많이 찍잖아요. 뭐 20명, 30명 단체 사진 많이 있잖아요. 그럼 단체 사진 딱 찍어갖고 그 단체 사진 한 사람 다 돌려주잖아요. 그전에 보면 어디 야외 갔으면 단체 사진 봐요. 그럼 여러분 제일 처음에 누구를 봐요? 내가 어디 있나 그걸 찾아보잖아. 이것만 봐도 자기 중심이야. 안 그래요? 또 두 번째는 내가 잘 나왔어. 그럼 뭐라게 한마디로? 아, 사진 잘 나왔네. 딴 사람이 뭐 어떻게 했다 아무 신경 안 써. 내가 잘 나왔고 내가 인물이 좋아지면 아, 잘 나왔다. 근데 다른 사람 다 잘 나오는데 내가 엉뚱한 짓 하고 있어. 내가 못 나온 거야 나만. 그럼 어떻게 해? 사진 왜 이따로 찍었냐고. 이게 사람은 어차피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이야. 알 수 없어요. 그렇지만은 요 싸움을 하는 거야 사실은. 그렇다는 얘기죠. 근데요, 자기 중심적이 되면요, 어떤 생각이냐면 다 자기 이익만 생각하니까요, 자기 손해 절대로 생각지도 못해요. 자기 부인 못해요. 자기 십자가 안 져요. 질라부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베드로도 딱 얘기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해요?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이다 하는데, 여기서 예수님 두 가지 얘기하죠. 고난과 십자가를 고난과 부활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뭐예요? 고난만 생각하는 거예요. 한쪽만. 자기 유익만 생각하면요, 고난만 생각. 나한테 손해 나는 것만 자꾸 생각해, 자기. 이걸 통해서 내가 어떤 의미를 갖는다는 것이라든지 어떤 유익을 생각하지 못해요. 이상하게 사람은. 부활을 알았으면 이거 인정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고난에서 딱 막혀버리잖아. 자기 중심적이 돼버리니까. 크게를 생각 못해요. 신앙생활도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이기적으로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예수님께서 얻어지는 것만 자꾸 생각하는 거야. 내가 예수님에서 얻는 게 뭐냐, 유익이 뭐냐, 그것만 생각해요. 근데 자꾸 하나님 중심으로 그 나라 그 중심으로 받으면 뭐냐, 얻어지는 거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바뀌니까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자꾸 생각하는 거야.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베드로가 부활의 뜻을 알았다면 이런 얘기 했겠어요? 말밖에 했어요? 안 할게죠. 어차피 이건 과정이라 생각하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그런 생각이에요. 난 고난은 절대 용납하지 못하겠다. 부활은 좋은데 고난은 용납하지 못하겠다. 이런 생각. 이게 그게 자기 부인 못하고 자기 십자가 못 지는 거예요. 그게. 결국 그렇더라고요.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 믿고 예수님 믿음으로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도 방법도 다 그리스도의 것이 돼야 돼요. 예. 처음에 이제 제자들을 불렀을 때 제자들이 이렇게 했죠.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못 버린 게 뭐 있었어요? 자기 욕망 못 버린 거예요. 그럼 자기 페이스에 있는다는 거죠. 여러분, 내 안에는 항상 두 종류가 있어요. 페트로스냐, 사탄이냐. 실수하면 아차 순간 내 중심, 내 욕망에 휘어잡으면 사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늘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그것은 바로 페트로스가 된다는 거죠. 꼭 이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